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숨결따라 건강하기 채널입니다. 혹시 요즘 아무 이유 없이 자꾸 피곤하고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시큰거리고 아니면 괜히 여기저기 쑤시는 것 같다고 느끼시나요? 어쩌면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작은 건강 신호들을 무심코 지나치고 계실 수도 있어요. 오늘 우리는 평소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기기 쉬운 우리 몸의 건강 경고음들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 이 소중한 신호들을 어떻게 알아차리고 또 어떻게 지켜나가야 할지 함께 알아볼 거예요. 이 비디오를 끝까지 시청하시면 병원에 가지 않아도 우리 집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건강관리 방법과 증상이 나타났을 때 꼭 알아야 할 행동 요령까지 모두 배워 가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건강은 미리미리 지켜야 하는 것 아시죠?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이랍니다. 잊지 마시고 꾹 눌러주세요. 우리 몸은 정말 신기하고 똑똑해요. 뭔가 불편하거나 문제가 생기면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신호들을 보내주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이 신호들을 무시하고 지나치면 작은 문제가 큰 병으로 커질 수도 있답니다. 마치 자동차 계기판에 작은 경고등이 켜졌는데도 무시하고 계속 운전하면 결국 큰 고장으로 이어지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몸이 보내는 작은 소리에도 귀 기울여야 해요. 이 경고음들은 때로는 아주 미세해서 알아차리기 어렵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분명히 존재합니다. 평소와 다른 아주 사소한 변화라도 무심코 넘기지 않고 왜 이런 변화가 생겼는지 한 번쯤은 생각해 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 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섬세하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답니다. 이 신호들을 이해하고 반응하는 것이 바로 건강한 삶의 첫걸음이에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몸의 변화에 더욱 민감해지고 신호를 보내는 방식도 달라질 수 있으니 젊을 때부터 건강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는 훈련을 해두는 것이 좋아요. 어떤 신호들은 단순히 피곤해서 나타나는 일시적인 현상일 수도 있지만 또 어떤 신호들은 심각한 질병의 초기 증상일 수도 있다는 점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먼저 우리 몸의 중요한 장기 중 하나인 신장이 보내는 건강 경고음에 대해 알아볼까요? 신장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걸러내고 혈압을 조절하며 피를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 우리 몸의 정수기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이 중요한 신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우리 몸 전체의 균형이 깨지기 시작하고 여러 가지 이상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첫 번째 신호는 바로 피로감이에요. 충분히 잠을 자고 쉬었는데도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힘들고 낮에도 몸이 계속 무겁고 축 늘어지는 듯한 느낌이 든다면 신장이 제 기능을 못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만성적인 피로감이 지속된다면 단순히 잠이 부족해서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신장 건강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신장이 노폐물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면 독소가 몸에 쌓여 피로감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두 번째는 소변 변화입니다. 소변의 색깔이 평소보다 훨씬 진한 갈색이나 붉은색을 띠거나 소변을 볼 때 거품이 너무 많아 비누 거품처럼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거나 소변 횟수가 너무 잦아지거나 반대로 너무 줄어드는 것도 신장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어요. 특히 밤에 잠결에 화장실을 두 번 이상 가는 야간요 증상이 있다면 더욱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세 번째는 혈압 급상승이에요. 평소에 고혈압이 없던 분이 갑자기 혈압이 오르거나 이미 혈압약을 복용하고 있는데도 혈압이 잘 조절되지 않는다면 신장 기능을 확인해 보는 것이 좋아요. 신장은 혈압 조절 호르몬을 분비하기 때문에 신장에 문제가 생기면 혈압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간지러움이에요. 특별한 피부 질환이 없는데도 몸이 자꾸 간지럽거나 피부가 심하게 건조하고 거칠어진다면 신장이 노폐물을 잘 배출하지 못해서 몸속에 요독 물질이 쌓여 생기는 증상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독 물질들은 피부를 자극하여 가려움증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손발 부종이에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얼굴이나 눈꺼풀이 붓거나 신발이 잘 맞지 않을 정도로 발이 붓고 손가락에 반지가 꽉 끼는 듯한 느낌이 든다면 신장이 수분 조절을 잘 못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다리를 눌렀을 때 움푹 들어간 자국이 한동안 사라지지 않는 함야 부종이 나타난다면 신장 기능 저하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하나만 나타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나타날 수도 있으니 우리 몸의 작은 변화에도 세심한 관심을 기울여 주세요. 이런 신장 건강 경고 신호들이 나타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병원에 가기 전에 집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중요해요.
깨끗하고 신선한 물을 하루에 여덟 잔 이상, 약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 꾸준히 마셔서 신장이 노폐물을 잘 걸러내고 배출하도록 도와주세요. 다만 이미 신장 기능이 많이 저하되어 부종이 심하거나 의사 선생님이 수분 섭취를 제한하라고 하셨다면 의료진과 반드시 상의 후 물 섭취량을 조절해야 해요. 맹물 마시기가 힘들다면 보리차나 옥수수 수염차처럼 구수한 차 종류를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둘째, 짜게 먹는 습관을 버리세요. 나트륨은 신장에 큰 부담을 주고 혈압을 높이는 주범이에요. 국물 음식이나 가공식품, 인스턴트 식품, 배달 음식 등에는 나트륨 함량이 높으니 최대한 피하시고 싱겁게 조리한 저염식 식단으로 바꾸는 노력이 필요해요. 식초, 레몬즙, 허브 등 천연 향신료를 활용하여 맛을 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여 몸속 나트륨 배출을 돕고 전반적인 영양 균형을 맞춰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 셋째, 단백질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해요. 과도한 단백질 섭취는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으니 자신의 몸무게에 맞는 적정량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로 식물성 단백질 위주로 섭취하고 동물성 단백질은 기름기가 적은 살코기 위주로 드시는 것이 좋아요. 넷째, 꾸준히 운동하세요. 걷기나 가벼운 조깅, 수영, 자전거 타기 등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체중을 조절하여 신장 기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돼요. 일주일에 삼십사 회, 한 번에 삼십 분 이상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너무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자신의 몸 상태에 맞는 적절한 강도로 운동하는 것이 필요해요. 운동 전후에는 충분한 스트레칭을 통해 몸을 풀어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다섯째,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신장 기능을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혈액 검사에서 크레아티닌 수치나 사구체 여과율 이지에프알을 확인하고 소변 검사로 단백뇨나 혈뇨 여부를 통해 신장 건강 상태를 쉽게 알 수 있으니 최소 일 년에 한 번은 꼭 검진을 받으시길 권합니다.
이 모든 노력들이 신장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다음으로 우리 몸의 면역력과 관련된 중요한 신호들도 알아볼까요? 면역력은 우리 몸을 지키는 방어 시스템과 같아요. 요즘처럼 전염병이 유행하고 미세먼지가 심한 시기에는 면역력이 더욱 중요해지죠. 면역력이 약해지면 우리 몸은 다양한 방식으로 경고 신호를 보냅니다. 갑자기 감기에 자주 걸리거나 한번 걸리면 열이 오래가고 잘 낫지 않나요? 이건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이 외부 침입자로부터 제대로 방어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상처가 났을 때 회복이 더디고 작은 상처에도 쉽게 염증이 생기거나 잇몸이 자주 붓고 피가 나는 것도 면역력 저하의 신호일 수 있어요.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이 제대로 조절되지 않는다는 뜻이거든요. 평소보다 더 쉽게 피곤해지고 늘 기운이 없고 무기력하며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다면 면역력이 약해져서 나타나는 만성 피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입술 주변에 물집이 자주 생기는 단순 포진, 바이러스 감염이나 대상 포진처럼 면역력과 관련 깊은 질환들이 반복해서 나타나는 것도 주의해야 할 신호예요. 소화 불량이 잦아지거나 배에 가스가 차고 변비나 설사가 반복되는 등 장 건강에 문제가 생기는 것도 면역력 저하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 몸 면역 세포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장에 존재하기 때문이에요. 이런 신호들이 나타날 때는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이 약해졌다는 뜻이므로 특별히 신경 써서 관리해 주셔야 해요. 특히 환절기나 겨울철에는 면역력이 더욱 떨어지기 쉬우니 미리미리 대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면역력을 높이기 위한 생활 속 건강 수칙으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병원에 가지 않아도 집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아요. 첫째, 충분한 수면이 중요해요. 하루 칠십팔 시간의 숙면은 면역력을 높이는 데 필수적이에요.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손상된 세포를 회복하고 면역 물질을 생산하며 면역 시스템을 재정비하는 중요한 시간을 갖거든요. 특히 밤 십 시부터 새벽 이 시 사이에는 우리 몸의 멜라토닌 호르몬이 가장 많이 분비되고 면역 세포들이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므로 이 시간에는 꼭 잠자리에 드는 것이 좋습니다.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고 어둡고 조용한 환경을 만들어 편안한 숙면을 유도하세요. 둘째, 균형 잡힌 식사를 하세요. 면역력은 결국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고 양질의 단백질 생선, 닭가슴살, 콩류 등과 건강한 탄수화물 현미, 잡곡 등도 골고루 드셔야 해요. 특히 비타민 C감귤류, 딸기, 브로콜리 등, 비타민 D햇볕, 등푸른 생선, 버섯 등, 아연굴, 소고기, 콩류 등 등은 면역력에 도움이 되는 핵심 영양소이니 식품이나 필요시 영양제를 통해 보충해 주는 것도 좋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요거트나 김치 등 발효식품을 섭취하여 장 건강을 지키는 것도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해요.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약화시키는 주범이거든요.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코르티솔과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켜 면역 세포의 기능을 저하시키고 염증 반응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명상, 요가, 가벼운 산책, 음악 감상, 취미 활동 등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대화하고 웃는 것도 좋은 스트레스 해소법이랍니다. 넷째, 규칙적인 운동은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 둘째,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하세요. 양치질은 하루 세 번 식후 삼 분 이내, 삼 분 동안 꼼꼼하게 닦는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법칙을 지키고 칫솔은 세 개월마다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균 번식을 막기 위해서죠. 샤워도 매일매일 깨끗하게 하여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입는 옷도 청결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요. 셋째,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세요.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는 물로 이루어져 있죠. 따뜻한 물은 체온을 유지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며 노폐물 배출을 돕는 데 아주 좋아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잔은 밤새 활동을 멈췄던 장을 깨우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준답니다. 식사 전 삼십 분 전에 물 한 잔을 마시면 포만감을 주어 과식을 막는 데도 도움이 돼요.
다만 너무 강한 햇볕은 피하시고 자외선이 강한 날에는 자외선 차단제는 꼭 발라주세요. 피부암 예방을 위해서죠. 다섯째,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세요. 현대인들은 스마트폰과 컴퓨터 사용 시간이 길어지면서 자세가 흐트러지기 쉬운데 이는 목과 어깨, 허리 통증의 주범이 된답니다. 앉아 있거나 서 있을 때 허리를 곧게 펴고 어깨를 활짝 펴는 습관을 들이면 척추 건강을 지키고 통증을 예방할 수 있어요. 스마트폰을 볼 때도 고개를 너무 숙이지 않도록 눈높이에 맞춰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며 컴퓨터 작업 시에는 모니터를 눈높이에 맞추고 팔꿈치는 직각이 되도록 의자 높이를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째, 금연과 절주는 필수입니다. 흡연은 폐 건강뿐만 아니라 전신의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각종 암 발생률을 높이며 면역력을 급격히 떨어뜨립니다. 음주 또한 간 건강을 해치고 몸의 독소를 증가시켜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반드시 금연하고 절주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일곱째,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앞서 말씀드린 건강 신호들을 아무리 잘 알아차린다고 해도 전문가의 진단만큼 정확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만 사십 세 이상부터는 이 년에 한 번씩 국가암검진을 비롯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자신의 몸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문제가 있다면 조기에 발견하여 치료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병은 초기에 발견할수록 치료 효과가 좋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여덟째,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세요. 이런 작은 건강 신호들을 알아차리고 생활 속에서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우리 몸을 건강하게 지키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에요. 병원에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들을 먼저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건강관리의 시작이랍니다. 그리고 만약 이런 신호들이 계속되거나 갑자기 심해져서 일상생활이 어렵거나 통증이 참기 힘들 정도로 나타난다면 절대로 주저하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잊지 마세요. 우리 몸은 소중하니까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가까운 병원이나 보건소에 방문하여 정확한 진단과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할 때를 아는 것 또한 현명한 건강관리의 한 부분이라는 점을 명심해 주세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 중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기억에 남으셨나요? 여러분은 평소에 어떤 건강 습관을 가지고 계신가요? 혹시 오늘 소개해드린 건강 신호들 중에 여러분에게 해당되는 것이 있었나요? 여러분의 경험담이나 궁금한 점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숨결따라 건강하기 채널이 성심껏 답변해 드릴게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은 저희 채널을 더욱 풍성하고 유익하게 만드는 데 큰 힘이 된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질문 남겨주세요. 이 비디오가 여러분의 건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우리 몸이 보내는 소중한 건강 신호와 생활 속 건강 팁들을 놓치지 않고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는 숨결따라 건강하기 채널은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따뜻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